뭘 알고 가는 것처럼 저렇게 가는 거 보면 헌터님이 되게 신기한데, 또 저렇게 가다 보면 또 뭘 찾으니까 그것도 되게 신기하고, 초보산꾼인 저는 그냥 헌터님을 보면 마냥 신기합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느 정도 안으로 들어갔는데 저기 뭘 발견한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쫓아갑니다. 아, 말굽이 있어요.
근데 여긴, 여긴 좀 썩었는데 몇 개만, 몇 개만 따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이건 좋아, 이거는.
저희는 좋은 거 위주로, 크고 싱싱하고 건강한 거 위주로
심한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가져가요. <laughs> 저 이렇게 많은데 저기 위에까지 되게 많죠. 그러니까 사진을 찍으면 이걸 다 우리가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쓸만한 건 한두 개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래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사진 촬영해서 저희가 포스팅해서 올리고 하는데 그렇답니다. 연질버섯이 이렇게 나와서 있어요. 여기는 동물들이 많이 먹어서 연질버섯은 저희가 가져가지 않아요. 여기 있는 연질버섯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나무 껍질이 벗겨졌죠. 그 사이를 뚫고서 안에서 이제 그, 그 포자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안에서부터 그 바깥으로 이렇게 뚫고 나온 모습이에요. 아직은 너무 작아가지고요. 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차가가 자라나는 모습입니다. 정말 어저께 비 오고 난 다음에 날씨도 선선해지고 풀들도 정말 많이 없어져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어저께 비가 오고 아직도 하늘이 흐려서 이 숲 안에는 어두워요. 어, 헌터님이 넘어졌던 것 같아요.
아, 여기 잔나비가 죽었긴 한데 여기 예쁘게 피어 있어가지고 찍어보고요. 저쪽에 저희가 딸만큼 차가가 크지가 않아서 어 근데 크게 보여요.
시작을 해야지. 그래서 안 보이네.
좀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 차가를 발견해 가지고요. 오늘 첫 수확입니다. 오, 아무도 없는 곳이잖아요, 여기가. 그런데 도끼 소리가 들리면 네, 몸개그를 하는 헌터님. 도끼 소리가 되게 듣기 좋아요. 뭐 수확의 기쁨이랄까, 뭐 이런 얻어가는 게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도끼 소리가 되게 저는 좋더라고요.
뭐,
떨어진 거는 제가 나중에 주술 테니까요. 그냥 나머지 그냥 하세요. 저렇게 부서지는 것들은 잘 보지 않으면 어디로 가, 날아가는지 몰라서 버리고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얼른 찍고 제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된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기 위에 나무가 끊어져 있고 잘라져 있고 나무가 이제 거의 죽었어요. 왜냐하면 요 밑에 보면 다른 꽃구름이랑 같이 살죠. 그러니까 차가버섯은 살아있는 나무에서 자라기 때문에 이런 차가 이외 버섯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가가 있는데 다른 버섯이 자랐다면 나무도 죽은 거고, 나무가 죽으면 자작, 차가버섯도 죽거든요. 그러니까 차가버섯이 죽은 차가버섯은 약성이 없답니다. 자작나무 이외에 생기는 차가버섯도 약성이 없다고 합니다. 이거는 발견을 해서 아깝긴 하지만 이런 거는 채취하지 않습니다. 자, 또 저렇게 이야기만 하고 또 멀어져간 헌터님을 쫓아서 또 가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포자가 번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가버섯이 그 영어 이름이 비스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포자를 비스듬하게 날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차가를 발견하면 이렇게 비스듬한, 비스듬히 등선을 따라서 가면 있을 확률이 있거든요. 근데 저기에 오늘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찍어서 가, 가네요. 쫓아가 볼게요. 차가가 있습니까?
있어요. 그리고 저, 저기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와봐, 갖고 와봐요. 여기, 여기 연결됐어. 여기.
오, 차가가 여기도 있어요. 진짜 신기하네요. 옆으로 파고들면서 저렇게 자라서 저런 거는 나무를 부러뜨릴 수 있거든요. 차가가 나무의 종양이라서 일단 자라서 우리가 떼어낸다고 해도 완치가 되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어차피 죽긴 할 텐데 그래도 얼마간은 살 수 있어요.
저, 저, 저기, 저거 지금 잘하고 있어요, 여기.
아, 저 위에 아까 저게 본 거 옆에 완전히 뺑 돌아가면서 차가가 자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잘하고 있고, 이거 얘
이렇게 뭐 항간에서는 차가가 자작나무 하나에서 하나만 자란다고 하는데 그거는 재배차가라서 그런 거고, 자연차가를 저희가 채취하다 보면 이렇게 아래에서도 자라고 위에서도 자라고 뭐 여러 개가 자라는 수도 있고 뭐 한 개가 자라는 수도 있죠. 그거는 알 수가 없죠. 그건 자연 발생적으로 나는 거니까.
그 자연이니까.
그래서 하나, 나무 하나에서 하나만 자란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재배차가여서 그랬던 거예요. 저희도 뭐 안지 얼마 안 됐지만 다 저희 같은 줄 알았죠. 차가는 전부 다 뭐 자연인 줄, 자연산인 줄 알았더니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와봐요.
네, 이제 시작합니다. 스타트! 퍼져서 자라서 재물처럼 한 덩어리로 크게 잘라지진 않지만 그래도 조각조각 흩어져서 또 잘라지면 저희가 가져가기도 어렵고 하니까 되도록이면 큰 조각으로 내서 가져가는 게 저희한테는 더 좋아요. 되게 큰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차가는 얼마 안 돼요. 손톱만 잘라도 시원한데 저렇게 차가가 막 크게 자라있는 아이는 저걸 좀 잘라내면 얼마나 시원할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거의 잘라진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얘는, 어, 부러지, 이게 죽는 게 아니고 부러지, 부러지는 거니까.
금방 죽을 것 같아. 음, 부러지면 또 죽는 거니까.
바람, 바람 불면은 이제, 바람 많이 불면은 흔들리다가 부러질 거라고.
음, 이렇게 우리 눈에 띄어서 조금만 더 살 수 있겠지만, 응.
어쨌든 간에, 얼마나 시원하겠냐.
그러니까 수고했다.